인생을 살면서 참기 힘든 어려움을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질병으로 찾아오기도 하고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찾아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산산이 부서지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그 깨어짐을 누군가 우리에게 축복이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믿으시겠습니까? 신앙의 관점에서 깨어짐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나타나는 나의 모습이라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는 우리 안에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깨어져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죄가 요구하는 욕망에 따라 그동안 소유하기를 원했고 쟁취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영접한 이후에 그동안 하지 않았던 갈등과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바울이 말한 내 안에 두 가지 소욕이 있는데 하나는 육체의 소욕이고 하나는 성령의 소욕인데 이 둘이 24시간 365일 단 한 시간도 서로가 쉬지도 않고 싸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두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갈등이 깊어지고 방황할 때도 있으나 결국 욕망을 누르고 주님의 뜻에 복종하는 순간 우리의 삶의 깨어짐 가운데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평화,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 고난의 파도가 연이어 찾아오는데 하나님이 왜 나에게 어려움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지옥 같은 상황에 살고 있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 시련을 주신다 했을 때는 반드시 그곳 가운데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힘든 과정을 굳이 통과하게 하실까요? 이것은 저와 여러분 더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미 눌러붙어 있는 이 옛 습관, 옛사람의 이 모습들, 어떤 가치관, 생각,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그 경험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가나안의 문화, 이런 것들이 그들을 끝까지 발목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들도 각고의 노력을 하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직분자로 최선을 다하기 원해요. 그러나 우리의 본능은 자꾸만 다른 곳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여전히 연약한 상태에 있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올바로 쓰시려 해도 쓰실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계속 그런 어떤 어둠의 악순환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통해, 개인적 좌절을 통해, 어떤 사람을 통해 우리의 옛 본성이 다듬어지고 모난 성격이 깎여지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는 그런 영적인 리뉴얼이라죠. 갱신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쉽게 말하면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 받으니까 사람이 달라지고 얼굴이 달라지고 말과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저 집사님 정말 은혜 받은 것 같다고. 여러분, 은혜 받았다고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사람이 변화된 거예요. 그 사람이 과거와 다른 어떤 성숙함이 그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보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냐? 하나님이 만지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자녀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축복을 상속할 수 있는 권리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나 제자라고 하는 것은 약속과 축복을 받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우리가 반드시 빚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축복은 우리에게 하나님 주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을 만들어 가야 된다. 여러분, 종지그릇만한 그릇에 하나님 축복은 어마어마한데 그것을 요만한 데 담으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입을 크게 벌려야죠. 우리의 지경을 넓혀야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 이 바지 같은 것도 막 우리가 나중에 40대, 50대 되면 몸이 불어가지고 입으면 못 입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세탁소 가서 바지단을 풀잖아요. 넓게 하잖아요. 이와 마찬가지예요. 찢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지경이 넓혀지기 위해서는 깨어지고 찢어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집트 왕자로서 부족함이 없었기에 노예가 된 동족의 아픔을 몰랐던 모세를 하나님이 다루어 가시는 우리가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을 어떻게 준비시켜 가는지, 어떻게 훈련시켜 가는지를 우리가 함께 목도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 11에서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자, 이집트로 내려와 정착하게 된 야곱의 가정은 몇 명이었죠? 총 70명이었죠. 그런데 지금 모세가 태어날 즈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지금 200만 명, 어떤 문서에는 250만 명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불어나 있었던 거죠. 요셉이 죽은 후에는 이스라엘을 좋아하지 않는 왕이 이집트를 다스리면서 그때부터 이집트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1장 9절에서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가. 자, 이집트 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감독을 세웁니다. 그리고 강제 노역으로 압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의도와는 달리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불어나자 가장 먼저 두려워했던 것은 그들과 함께 살던 애굽 백성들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 엄한 일을 하고 뭐 잘못하면 굉장히 채찍질을 해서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긴장되고 억압된 사회에서는 뭔가 이렇게 뭐 사실 번성하기가 어렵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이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축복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갈 때도 유효할 뿐만 아니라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 앞길을 몰라 정말 깜깜한 터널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그곳 가운데도 유효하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저와 여러분 죄 가운데서 정말 어찌할 바를 못해 정말 가슴을 치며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나 이 연약함을 여러분들이 정직하게 고백하며 고민하고 진지하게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유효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집트 왕은 노역을 강화시키는 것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남자가 태어나면 바로 죽일 것을 명령합니다. 갈대 상자에 담긴 모세의 운명은 한치 앞을 헤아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드라마틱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세가 담긴 갈대 상자 어디에 도착을 하게 됩니까? 바로의 공주 앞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공주의 양자가 되고 모세의 친어머니는 모세의 유모가 됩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히브리식 교육을 받게 하기 위해, 여호와 신앙을 가질 수 있는 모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머니의 기도를 받으며 자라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적에 기적을 더하신 거예요. 장성한 모세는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든 노역을 강요하는 곳으로 가게 돼요.
양지 같은 곳만 다니다가 이렇게 다닌 것은 하나님께서 어느 한 사건을 유도하시는 거죠. 그때 마침 이집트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잔인하게 때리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순간 분을 참지 못한 모세는 이집트 사람을 죽이고 맙니다. 어떤 분일까요? 의로운 분이 어디서 태어났을까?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는 여전히 애굽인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속 사람은 히브리인이었던 거예요. 출애굽기 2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자, 여러분, 모세가 이집트 사람이었다면 이집트 그 하급 관리 한 사람 죽인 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당시로는. 근데 모세가 히브리 사람이었기 때문에 비록 그가 왕자의 신분이었지만 굉장히 정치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결국 이 사건은 모세가 자신의 정체성과 하나님의로부터 다가올 그 사명을 이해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모세와 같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죠. 누군가를 도왔을 뿐인데 큰 사고가 되어 모든 책임이 나에게 돌아올 때 직장을 그만두게 되고 사업을 그만두게 되고 여러 가지 정말 아주 어려운 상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더욱이 모세는 이집트 왕자였어요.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질 때 어떻게 할까요? 절망하기 쉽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럴 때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자, 우리가 문제에 빠져 있으면 문제밖에 보이지 않아요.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미워하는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고달퍼지는 거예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수고하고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삶의 중심을 이동하라는 거예요. 문제로부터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가라는 거예요. 주님께로 우리가 다가갔을 때 문제가 해결되지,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있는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주님께로 가는 요한복음 말씀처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우리의 영혼을 안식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패배했다고 생각한 우리들의 세상에서의 삶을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셔? 승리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기에 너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영적으로 잘 준비한 후 재도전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빈말하시겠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고백한 바울의 고백처럼 여러분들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2장 15절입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자, 출애굽기 2장 15절은 인생의 불확실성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어요. 모세는 바로의 아들로 살았던 왕궁을 떠나 졸지에 도망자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분명히 깨어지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서 40년을 보냈다는 이야기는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7장 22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세는 애굽인의 모든 지혜를 배웠고 그의 말과 행동이 능숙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을 때 모세는 자신의 말이 어눌하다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행동의 배경에는 물론 40년의 공백도 있었겠지만 그는 세상적인 일에는 능숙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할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여러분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 많아요. 교회 안에도 그렇잖아요. 근데 세상에서 자기들이 배운 그 방식대로 교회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다 보면 갈등이 있고 충돌이 있고 마음 상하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내가 세상에서 배운 것들을 먼저 비우고 하나님의 지혜로 하려는 그런 낮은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세는 자신이 신실한 사람이 아니며 소명을 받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고 하나님 능력도 이미 다 퇴화되어 버렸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러한 모세의 반응은 당연히 인간적인 두려움이죠. 그의 연약함을 보여준 하나의 단면입니다. 그렇다면 모세의 삶에서 깨어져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을 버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에 깨어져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 어마어마한 결단이 필요하죠. 쉽게 특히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은 그것을 더 쉽게 내려놓기 힘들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뭐 우리를 유명하고 탁월하고 특권을 부여하고 싶은 마음도 계시겠죠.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짜 우리의 삶에 대한 목적은 뭐냐? 우리를 절대적으로 아무것도 아닌 상태로 만들어, nothing으로 만들어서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분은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의 신앙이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높아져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일을, 네가 높아져 있으면 네가 시험에 들 거다. 아니함만 못하다는 거예요. 모세를 담금질하는데 왜 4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추측할 뿐이죠. 아마도 모세 안에 있는 마음에 있는 그 원한, 어떤 적대감, 분노, 그의 교만, 이 모든 것이 빠져나가는데 40년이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그가 경험해야 했던 중요한 변화와 깨달음은 바로 자기 의존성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는 거예요. 중심 이동을 하는 거예요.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서 굉장한 우수한 배경과 자질을 갖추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앙 여정에는 이러한 것들이 불필요한 것들이었다. 당시 모세는 애굽 문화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었으며 태양신에 절하고 제사 드리고 다 했어요. 왜? 애굽의 왕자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으로 멀리 끌고 가는 거예요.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자, 하나님이 여기 하나님이 계시고 여기 있는 세상이라면, 우리가 여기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받게 하려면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죠. 이 세상으로 더 멀리 하는 거예요. 이 방법밖에 없어요. 모세를 쓰기 위해서는 애굽으로부터 멀리 광야까지, 미디안 광야까지 하나님은 끌고 오신 거예요. A.W. 토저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인물들은 모두가 외로움을 통과한 사람들이다. 절대 고독을 통과한 사람들이다. 고립되고 소외되고 이 외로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리더라는 것은 외로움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어느 곳에 대표가 되면 얼마나 외로운지 아세요? 그래서 기름 부어 주시는 게 대표에겐 대표의 기름 부음을 주고요. 직원에겐 직원의 기름 부음이 있는 것 같아요. 직원으로서는 절대로 대표의 리더의 마음을 못 알죠. 그래서 리더가 되고 난 뒤에 아는 거예요. 우리 흔히 말하잖아요. 부모가 돼보면 부모의 마음을 이해가 한다고.
여러분, 신앙의 근육은 우리가 평화로운 시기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의를 위해 우리가 고난을 겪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 많은 것을 절제하는 순간에 우리의 믿음의 근육은 성장하는 거예요. 고난과 시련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자라고 영적 정체성은 분명해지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우리는 더욱더 진지해질 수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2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니. 자, 19절을 보니까 뭐라고 냅니까? 모세를 십보라가 이렇게 하죠. 한 애굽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미디안의 그 제사장의 딸들이 모세를 애굽 사람으로 인식한 거예요. 모세는 이집트 땅을 나올 때 뭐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왔으니까 그가 뭐 어디서 다른 옷을 입었더라도 그의 머리 스타일은 여전히 애굽인의 스타일이었거든. 이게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는 앞으로 미디안에서 모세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를 하나의 본보기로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목표가 뭐냐? 바로 모세 안에 있는 애굽을 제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이 세상의 찌꺼기를 제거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첫 번째 목표이겠죠. 왜? 그래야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우리가 설 수 있기 때문이죠. 출애굽기 2장 23절 25절 우리 마지막으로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의 그들의 소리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제가 여기서 핵심 단어만 딱 간단히 마킹해서 읽어드릴게요. 여러 해 후에, 여러 해 후에는 원문으로 보면 수없이 많은 날들이 지난 후에란 뜻이에요. 자, 수없이 많은 날들이 지난 후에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사 돌보셨고 기억하셨더라.
참 이 구절을 딱 읽을 때, 핵심 구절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짐의 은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수고와 기다림과 인내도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실 거예요. 특별히 자녀들 위한 기도를 잘 안 들어주시는 듯 보이잖아요. 너무 오래 걸리는 듯 보이잖아요. 그럼 반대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만큼 변화가 늦은 거예요. 부모님 속 많이 썩은 거죠. 우리의 삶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변화와 성숙이 찾아올 때 미디안의 모세가 더 이상 애굽의 모세가 아니던 저와 여러분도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참된 믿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